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추 오태훈입니다.
김상우 씨입니다. 얼마 전에 애플 이벤트 행사가 있었죠?
예, 그렇죠.
네.
애플 스페셜 이벤트가 9월 15일 날 있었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코멘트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네네. 네. 생각보다 그렇게 주목받는 행사는 아니었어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행사가 아니고 온라인 행사가 돼버리니까 애플의 장점이 keynote를 하면서 역동적으로 하면서 고객 관객의 반응을 보면서 진행을 하던 행사인데 그게 사라져 버리니까 그냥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아이폰 12에 대한 좀 기대감도 좀 연기된다는 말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예, 그 부분도 좀
그렇죠. 예, 아이폰에 대한 거는 얘기가 안 나왔어요. 보면은 이제 예, 그래서 애플 워치랑 그리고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뭐 그 정도랑 또 뭐 구독 시스템, 뭐 애플 원 뭐 그 정도 소개가 되고 끝났는데 다른 해 행사보다도 뭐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눈에 띄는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전혀 안 나왔죠. 예. 네. 그렇죠. 네. 좀 플래그십 그런 모델들이 소개된 게 아니라 에어 4세대가 그래도 좀 준 플래그십 모델에 좀 소개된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주목받는 디바이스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
그렇죠.
이런 게 좀, 예.
그렇죠. 특히 뭐 저처럼 아이패드 프로 4세대를 쓰는 사람 같은 경우는 관심도가 상당히 떨어지고, 그리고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1세대를 쓰고 있거든요.
그쵸. 대단하십니다. <laughs>
<laughs> 상당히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굳이 그 필요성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워치 쪽보다는 뭐 헬스워치 쪽으로 좀 방향을 전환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저도 보니까 헬스, 그런 운동적인 부분하고 약간 의학적인 그런 좀 기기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방향성을 좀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의학적인 부분보다는 이제 건강에 대한 모니터링 부분이 많이 강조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산소 포화도 측정인가요?
예, 그런 것도 있고,
크게 건강한 사람들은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만 봐도, 예.
그렇죠. 그리고 처음에 시작해서 그 소개로 나오는 게 A형 당뇨병에 걸린 여자분이 나오시거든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스포츠 선수인데, 그러니까 성인 당뇨병이 아닌 일반적인 당뇨병이에요. 어린 친구들도 걸릴 수 있는 그런 당뇨병에 걸린 환자인데, 뭐 인슐린을 적게 뭐 한다, 아니면 뭐 모니터링을, 혈당에 대한 모니터링을 바로바로 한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나왔고요. 뭐 실질적으로 이제 당뇨병 있는 사람들한테 뭐 운동에 대한 모니터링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모니터링을 상당히 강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이런 건강적인 부분하고도 좀 아까 얘기했듯이 패션적인 부분에도 약간 좀 변화가 있더라고요. 프로덕트 레드가 드디어 바디에 적용돼가지고 여성분들 중에서도 되게 좀 관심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그런데 뭐 어차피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일부에서 쓰이는 제품이고, 일단은 관심도가 좀 높은 거 보면은 이제 아이패드죠. 아이패드 8이 되나요?
그렇죠.
아이패드 8하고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예.
아이패드 에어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외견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프로랑 뭐 거의 디자인을 뭐 디자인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디자인이 가까워졌어요.
4세대. 프로 디바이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뭐 개인적으로는 베젤이 좁아진 그런 디자인을 상당히 선호하기 때문에 베젤이 좁아진다는 건 몰입도가 상당히 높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더군다나 매직 키보드까지 쓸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렇다면
뭐 매직 키보드보다는 매직 트랙패드까지 적용된 키보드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렇죠.
뭐 그러면 키보드 가격이 엄청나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어 4세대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거를 이제 돌아와서 보면은 아이패드 에어가 처음 나왔을 때는 맥북 에어 개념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맥북 라인에서 맥북 에어랑 맥북 프로랑 이런 비교 라인에서 조금 멀어져 있었다가 지금 이제 다시 맥북 라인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맥북 프로, 맥북 에어 이런 식으로 환경에 따른, 사용 환경에 따른 이제 등급으로 이제 나눠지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이번에 디자인까지 바뀌면서 에어 정도면 생산성 작업이 어느 정도 가능하거든요.
아, 그렇죠. 가격도 좀 상당히 착하게 나왔어요.
그렇죠.
70만 원대에다가 얘기했듯이 홈 버튼 없어졌죠. 그리고 USB-C 타입 적용됐죠.
그렇죠.
매직 키보드 같죠. 거의 프로급에 버금간다고.
그리고 터치 아이디가 이 위쪽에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갤럭시의 그런 플립하고 폴드랑 비슷하네요, 보면. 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프로를 쓸 때는 Face ID를 써가지고 에어에서도 Face ID가 나올 줄 알았는데 Face ID가 아니고 터치 ID로 좀 색다른 터치 ID로 나왔다는 것 자체도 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
네, 잘 나왔어요. 정말 계속 얘기했듯이 프로를 좀 생각하셨다가 에어 4세대를 생각해도 저는 괜찮은 선택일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예.
저는 에어 같은 경우는 저는 1세대만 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샀거든요.
에어가 어떻게 보면 좀 불운의 디바이스였어요. 1세도 나오고 2세도 나오고 한 3년 동안 나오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단종이 되니.
왜냐하면 필요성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아이패드 자체가 약간의 보급형 디바이스로 바뀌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뉴 아이패드가 출시하면서 단종이 되냐 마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뜬금없이 작년이었죠.
예,
작년에 3세대가 딱 출시가 돼버린 거였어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큰 그림을 그렸다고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이런 흐름에 대한, 예, 그 당시 우리가 몰랐었던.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돌아와서 보면은 지금 이쪽 애플 아이패드 라인하고 맥북 라인하고 보면 이제 같은 유형으로 이제 계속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CPU의 한계점에, 지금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CPU의 한계점이 도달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넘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 실리콘이라는 새로운 시도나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애플 쪽에서는 시도가 되고 있고, 그 과정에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CPU 재고를 <laughs> 네, 재고 소진을 에어포드 저기 아이패드 8로서 그 재고 소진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재고 소진, CPU 재고 소진. <laughs> 그렇죠. 아이패드 8, 그러니까 뉴 아이패드인 건데요. 저는 5세대부터 7세대까지 다 사용해봤어요.
네,
하면서 기존의 아이패드에 대한 좀 부담스러움을 가진 분들은 정말 선택하기 좋은 디바이스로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렴하기도 하고 이런 부담이 없어요.
저렴하니까.
아이패드를 사용하게 되면 뭔가 이게 뭔가 프로페셔널하고 전문가적인 그런 사람이 써야 된다라는 디바이스 인식이 강했는데, 뉴 아이패드가 출시하면서 일반인인 저조차도 그냥 간단하게 영상을 보거나 웹서핑을 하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나와서 저는 뉴 아이패드에 대해서 되게 상당히 좋은 그런 좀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음,
예. 이번 8세대 나온 것도 이제 칩셋 업그레이드 하면서 재활용적인 측면도 있긴 하겠지만,
아, 재활용적인 측면.
A12 바이오닉 칩셋 처음 탑재해서 교육용 디바이스 치고 그 정도에다가 가격도 50만 원대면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상당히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번 그 애플의 스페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거는 아이폰에 대한 소개가 지금 전혀 없어가지고 아이폰이 어떻게 나올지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쉽거든요. 보통 이 정도쯤에 소개가 돼야지 국내에서는 뭐 12월 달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을 정도 되는데 지금 뭐 거기에 대한 윤곽이 없으니까 뭐 올해는 넘어가야지 될지, 그렇게 또 넘어가 버리면 이게 다른 디바이스랑 아이폰하고 틀린 게 뭐냐면 약정에 걸려 있기 때문에 약정 기간하고 연동이 되는 경우에는 상당히 피곤하게 <laughs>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매 시기랑 그런 것들 좀 모니터링을 하면서 봐야 되는데,
그렇죠. 이런 광고도 없었기 때문에 자꾸 시장에서는 루머만 나오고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좀 알려진 정보로는 옛날 아이폰 4처럼 이렇게 각진 디자인에다가 그 다음에 5G 탑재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고, 예.
예,
그 외적으로 4종으로 출시하냐, 3종으로 출시하냐, 이런 말이 많은데, 그거는 좀 두고 봐야 아는 부분이겠죠.
그렇죠. 행사 좀 너무 반만 한 것 같아요.
뭔가 좀 찝찝한 느낌?
<laughs> 예, 찝찝한 것보다 다 안 하고 일단 중간에 끊어버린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동영상 일단 찾아서 보고 나서 이건 뭐야?
<laughs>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laughs>
잘라놓은 거야? 뭐야? 하고 좀 헷갈렸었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예.
지난번 촬영해 놓은 거 지금 띄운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laughs> 그렇죠. 뭐 어차피 지금 바로 현실적으로 뭐 keynote나 그런 걸 할 수 없으니까.
<laughs> 그렇죠.
예, 예.
라이브로 할 수 없으니까 지금 다 녹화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를 한 편 본 느낌 정도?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예, 일단 오늘 스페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얼마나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개인적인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의견을 얘기를 한 거니까요. 예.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